짱구 페스티벌을 가요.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어색한데? 안녕하세요. 혜빈입니다. 혜빈이의 H-log 두둔. 안녕하세요. 혜빈인데요. <laughs> 인사 몇 번 하는 거야? 제가 오늘부터 이제 브이로그를 찍을 겁니다. 일명 H-log, 혜빈이의 로그라고 해가지고 H-log입니다. 제가 브이로그를 찍고 싶다고 해서 가고는 있는데 일단 알겠다 해서 가는 건데요. 어디를 가는지는 지금 모르겠습니다. 빗소리와 함께 ASMR. 너무 브이로그 안 갔나? 브이로그는 딱딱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끊어야겠어. 안녕. 저 이마트 오늘 기념일 어린이날 아닌데? 저 키즈 코너 좋아하니까. 아, 여기 이마트. 저 이마트. 이마트. 제 첫 브이로그, 저의 첫 H-log 에피소드 1화는
장보기입니다.
장보기입니다. 이거 뽑으면 되나요? 아, 전에 쇼핑하시던 분이 살라고 했던 머리끈 요구르트, 우유, 유산균, 손목아대, 콩나물 두부를 사시라고. 이거 끌어요? 아니, 안 간대. 간단한 걸 사나? 어디로 가는 거지? 오. 아, 아이파크몰. 아이파크. 어리둥절. 아이파크몰에 왔습니다. 오, 내가 좋아하는 toy 나왔다. Toy. Toys and Hobby. 쇼핑. 헉! 오, 너무 귀여운데?
일단 저는 이것만으로 좋아요. 우와, 인형들 봐요. 우와. 헉! 제시다. 여기 아주 어? <laughs> 짜자잔. 아, 저 짱구 페스티벌에 저를 짱구 페스티벌에 데리고 왔습니다. 짜잔.
하나, 둘, 셋, 야!
첫방죽죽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짱구야!
예. 헉! 대박. 뜬뜬 뜬뜬. 와, 저 이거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부터 피아노 학원 다닐 때 맨날 맨날 그 선생님께서 갈 때 이 영화 틀어주셨단 말이에요. 극장판. 추억에 빠지네. 나도 가족 사진 찍어야지. 하나, 둘, 셋. 하나. 우와. 알죠? 짱구 여기서 이렇게 맨날 이렇게 머리 감고. 대박이다. 우와, 이거 대박이다. 신기하다. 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이거. 이거 머리 꼭 챙겨야 되는데. 버스다, 유치원 버스. 의자는 없네요, 버스 유치원. 셋, 하나, 둘, 셋. 치타다. 치타는 운동으로 크게. 헉! 유치원 교실이야. 헐, 대박. 세송아쌤. 대박이다.
너무해. 어때요, 여러분? 오, 괜찮고, 이 그럴싸한데? 그죠? 오, 진짜 빛났다. 짱, 왕짱. 와, 뭐야? 볼링? 하나, 둘, 셋. 엄청 액션 가면 짱 많아. 액션 가면 당하고 있어. 오, 액션 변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가지고 계신 공 4개를 동시에 던질 겁니다. 4개 중에 2개 이상이 홈에 들어가면 성공이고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이제 2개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홈에 들어가야 성공입니다. 2개 들어갔죠. 팔찌 한 번씩 드릴 겁니다. 그렇죠. 성공입니다. 하나만 성공하면 다 성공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준비 시작. 5, 4, 3, 2, 1, 1, 1. 제가 아직 1초 남았죠. 1초 다들 긴 거 아시죠? 네. 땡. 놔주시고 안 된 것 같아요. 누가 봐도. 것 같은데요.
오!
그렇죠.
1, 2, 3, 4, 5.
그렇죠. 성공입니다. 아주 잘 세주셨어요. 빠르게.
아, 감사합니다.
완벽합니다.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오! 예, 성공! 아, 엄청 수고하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몇 개 붙였어요? 네 개나 <laughs> 성공을 했습니다. 4개 성공하면 성공한 건가요?
네, 저기 이제 뽑기 뽑으시러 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뭐 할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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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많이 하죠? 이거? 이거 하겠습니다. 하면 되나요?
네.
이거를 집어볼게요.